온이도 상어 박사 도전! 도전 해봐.
짱!
자, 온이야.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커다란 고래상어 어딨어요?
할머니 상어 어딨어?
온이야, 커다란 고래상어 어딨어요? 없네? 있네? 어딨어요? 아, 맞췄어요. 무서운 백상아리는 어딨어요?
아기 상어.
아, 맞았다. 날씬한 청새리 상어. 날씬한 청새리 상어. 맞았어요. 그 다음, 망치머리 귀상어.
엄마.
없네? 없네.
엄마, 아빠.
없네? 망치머리 귀상어. 엄마 귀상어 물어봤어. 맞았다. 호랑이 같은 무늬가 있는 뱀상어. 뱀상어. 뱀상어 어딨어?
이거, 이거, 이거.
응. 그럼 잠깐만, 언니 강의 거의 끝나. 꼬리가 긴 환도상어. 환도상어. 환도상어.
아이고.
에그 그거 말고 꼬리가 긴 환도상어. 그러면 이번에는 전자리상어.
이거, 이거.
잠깐만. 맞았다. 그럼 이번엔 꼬리가 긴 환도상어. <laughs> 계속 갈 거야? 알았어. 우리 온이도 상어 박사.
이거, 이거.
강의 상어 박사.
또, 또, 또,
온이도 상어 박사. 싸우지 마세요, 박사님들. 싸우지 마세요.
땅.
땅, 싸우지 마세요.